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모든 바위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기독교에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는 고난이지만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는 한 주간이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제 마음에 갈등이 있거나 또 회복이 필요할 때 십자가의 공로를 생각하면서 묵상할 때마다 주셨던 은혜들이 있어요. 여러분, 한 주간 이제 말씀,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들을 같이 묵상할 터인데, 그 시간들이 여러분 그냥 우리가 고난, 또 자기 부인 이 원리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회복과 부활의 능력까지 이어지는 복된 새벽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새벽에 제가 계속해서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보혈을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능력이 돼요. 여러분, 어떤 것도 우리를 사망 권세와 죄의 권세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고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깊이 여러분, 십자가는요 기독교의 정수라 그래요. 그 고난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한 주간 동안 어떤 회복과 치유가 있는지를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의 새벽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모든 제약들이 끊어지고 귀신 역사가 떠나가고 또 마음에 있는 상처가 치유되는 그런 보혈의 은혜만 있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특별히 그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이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그 각 가정의 장자들을 치는 죽음의 신이 지나가는 재앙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죽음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한 가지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얘기해요. 뭐였습니까? 각 인의 숫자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를 때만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린 양이 누구를 뜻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뜻한다는 건 우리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게 바로 마지막 10가지 재앙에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인 거예요. 그 어린 양의 보혈을 통해서 Passover, 죽음의 신이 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오직 의지할 것은요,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의지할 때 죽음의 신과 사망 권세와 여러 가지 악한 영들이 떠나간다는 것을 믿는 우리 바위샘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규례를 할 때 어린 양을 잡을 때요, 1년 된 양 중에서 흠없고 가장 좋은 양을 잡아요. 수양을. 그런데 사람은 100일이 지나면 어린아이들이 예뻐지잖아요. 통통하고. 어린 양이 가장 피크는 1년 지났을 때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 하면 마음에 안 와닿는데 집에서 키우는 개라고 생각을 했어요. 애완견. 내가 가장 사랑하고 한참 예쁠 때 나를 대신해서 안수를 해서 죄를 전가시켜서 잡는 거예요. 잡을 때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목을 따서 피를 이렇게 흘리면서 죽을 때 모든 짐승들은 여러분 비명을 치우고 뭐 돼지는 돼지 멱다는 소리를 하죠. 근데 어린 양은 정말 아무 말 없이 눈을 껌뻑거리면서 그렇게 죽어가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7절에 보면은 그가 곤욕을 당하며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래요. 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속의 모든 죄들을 삼키시고 스스로 여러분 그 십자가를 지시는 그 모습을 그렇게 묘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린 양을 잡을 때 죽인 다음에 가죽을 다 벗기잖아요. 그리고 매달아 놓고 그 해체 과정이 근육의 결 따라서 따르는데 안에 있는 모든 내장과 기름을 다 제거해요. 그래서 그걸 해체 작업을 하라 합니다. 한 영혼과 그 생명이 철저하게 해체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렇게 하셨어요. 머리에 가시면류관 또 모든 옷들을 군인들이 다 나눠갔죠. 제비뽑기를 해서. 그리고 여러분 창으로 찔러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렇게 모든 해체 과정을 겪으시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해체의 과정과 대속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셨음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그 목사님이 이런 그 간증을 했어요. 본인이 조금 이제 어려운 지역에 그 판자촌 이런데 그 노숙자들이나 또 이제 홈리스들이 사는 데서 목회를 했는데 여름인데 집에만 들어가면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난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약간 좀 정신이 이상한 분이 있었나 봐요. 갔는데 집안에 온 냄새가 나고 지저분한 게 가득한데 목사님이 오셨다고 대접을 한 거예요. 대접을 했는데 음식들도 상한 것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컵에다가 물을 따랐는데 이건 뭐 구정물인지 이게 생수인지 알지 너무 왜 보기에도 이렇게 역겨운 거 있죠? 그걸 이렇게 차려놨는데 이 영혼이 너무 상처가 많아서 목사님들이 영적인 직관이 있죠. 이거를 먹어야 회복되는 영혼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마셔라 그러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목사님이? 마셨대요. 마셨는데 마시고 나니까 그렇게 기뻐하면서 같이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 먹고 나서 목사님이 복통하고 집에 가서 며칠을 그냥 힘들었대요. 여러분, 사람이 그 음식물 먹는 것도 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먹는 것도 고통스러운데, 예수님은 온 인류가 했던 그 더럽고 추악한 죄들을요 한 번에 그 쓴 잔을 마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어린 양이 돼서 그분이 고난의 쓴 잔을 바꿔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달려서 죽으시면서 모든 죽음의 신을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회복과 치유를 주신 게 바로 십자가의 공로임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오직 누군가가 우리의 죄와 모든 것들을요, 고난과 모든 죄악을 짊어지고 대속의 제물이 돼야지 생명이 생명을 여러분 얻게 한다는 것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난주간의 십자가는요, 그 십자가의 깊이를 묵상할 때마다 우리에게 회복이 되고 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해 돌아오는 그 고난주간이지만은 제가 맞이할 때마다 고난주간과 십자가와 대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깊이 묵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코로나19 때문에 분주하고 바쁘지만, 그리고 마음도 다쳤지만 다시 한번 그 십자가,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보혈의 십자가를 붙들고 회복하고 치유되고, 오늘도 여러분 제가 이제 기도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요, 선포하는 게 있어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골고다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피 묻은 손으로 나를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여러분, 사람이요 지정의가 있어요. 근데 우리의 감정도 연약하고 의지도 연약해요. 생각도 연약해요. 그런데 그 보혈의 손을 얹어서 기도해 주실 때 모든 죄악이 동해 서에서 멀듯이 떠나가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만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의 이 악한 환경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승리를 경험하는 한 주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본문 말씀 보면은요, 15절서부터 20절에는 그 앞에 있는 게 이제 유월절 규례라 그러거든요. 근데 15절에서 그 20절 보면은 그 무교절의 규례를 또 얘기합니다. 우리 15절만 한번 잠깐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7일까지 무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쳐지리라. 아멘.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로 회복시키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한 게 무교절의 절기예요. 여러분, 무교절의 절기는 뭡니까? 누룩 없는 것을 먹지 않는 거예요. 그 일주일 동안 여러분, 누룩은 무엇을 상징하면은 빵이나 떡에 넣었을 때 이렇게 부풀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빵을 아주 맛있게 만들고 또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그 효소예요. 그래서 이것은 죄를 상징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에다가 놓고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많이 반영하거든요. 그래서 포도 열매 먹지 말고 포도주도 입에 대지 말고 섞어서 먹지 말고, 왜? 정결함을 가르치기 위해서 음식법을 가르치는 건데, 특히 그 무교절에는요, 누룩 넣지 않은 것을 먹지 않게 함으로 뭘 가르치냐면 그리스도의 보혈로 회복된 사람들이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이 그 작은 누룩, 그 죄악을 끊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은혜로 구원을 했지만 그 은혜 받은 이후의 백성들의 삶이 더 부유해지고 충만해지기 위해서 가장 먼저 싸워야 되는 게 뭐냐면 죄예요. 그래서 누룩 있는 모든 것들을 제하는 그것을 무교절 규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요케 만드는 하나님의 지혜임을 깨닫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고난주간 그 일주일 동안에 하는 금식이 참 좋아요. 왜 그런 거 아니? 고난주간 일주일의 그 금식이 마치 무교절 규례와 같아요. 내가 즐겼던 거, 내가 누렸던 거, 또 내가 몰래 은밀하게 짓던 모든 죄악들을요, 그 누룩들을 철저하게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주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특별히 그래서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여러분 오시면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받아오셨을 텐데, 네 가지 기도 제목을 보면은 1번, 2번이 다 거룩과 정결에 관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금식 기도하는 가운데 그 모든 죄악들이 끊어지고 누룩들이 제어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뭐 유치하지만 이렇게 술 담배 하셨던 분들은요, 여러분 저도 잠깐 그 술 담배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게 끊어졌던 은혜를 경험했던 게 그 새벽 기도였어요. 하나님께서 그 강력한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생각조차도 안 나요. 거룩한 그 은혜가 임하니까는 다 이렇게 떠내려가는 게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누룩을 제하시고 거룩한 주님의 그 성소 가운데서 나를 정결케 하는 일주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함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릇의 재질을 묻진 않으세요. 어떤 사람은 은그릇, 금그릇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뚝배기 그릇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거룩함을 물으세요. 정결해야 쓴다는 것을 항상 얘기하세요. 여러분, 거룩함 카도시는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보혈로 거룩하게 된 이후에 우리가 그 거룩함을 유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들을 여러분 이렇게 담아낼 수 있는 축복의 한 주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 누룩에 대한 무교절 규례를 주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게 있어요. 뭐냐면은 시간과 관련된 거예요. 너희들은 띠를 띠고 서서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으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 죄라는 속성 자체가 가만히 누리고 생각하고 있으면 끊어내질 못해요.
즉시 돌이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듣고 뭔가 여러분이 잘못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즉시 돌이켜야 돼요. 그래야만 끊어져요. 여러분 그냥 일주일 동안 내 금식하면서, 왜 여러분 금식하고 온 교회가 함께 합심해서 이렇게 기도하냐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회복시키지만은 내 스스로도 여러분 의지와 감정의 기름 부음이 있어서 성령의 은혜로 지금 즉시 이 순간의 마음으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길 축원합니다. 생각으로도 돌이켜야 돼요. 마음으로도 행동으로도 하던 습관에서도 여러분 180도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만 거하는 우리 바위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무너지는 거는요, 큰 은혜를 받은 이유예요. 유월절 같은 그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유. 노아로 얘기하면 노아의 방주 이후에 포도주에 취하는 사건이 터지는 거고, 다윗으로 얘기하면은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후에 지붕을 거닐다가 밧세바와 눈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때예요. 그러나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죄로부터 돌이킬 때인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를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 투트랙이 하나님의 은혜가 더한 곳에 죄가 더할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하고, 일주일 동안 우리의 심령을 지키고 삶의 자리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켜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바위샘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이게 유월절이면서 또 무교절 규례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이제 금식으로 온 교인들이 금식으로 이렇게 기도하는데요. 여러분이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기도할 때 끊어지지 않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공동체적으로 이렇게 혼자 금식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 성령의 파도를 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합심해서 이때에 돌이켜서 모든 누룩들이 제거되고 우리 심령이 또 우리 가정이 교회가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의 모든 죄악들이 끊어지고 거룩함을 회복하는 놀라운 고난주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회복의 때요, 은혜 받을 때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